선수 입장.
에이, 잘 쳤는데.
Nice kick!
믿는다?
경기 시작합니다.
한 명 붙어요.
좋아요.
Ladies and gentlemen,
Nice kick!
바짝 붙어요.
just start.
Good shot.
공 잡아.
들어가! 끝나고 밥 먹을래?
제끼세요.
네가 해.
그렇지!
예, 미안해.
바로 그거예요.
바짝 아, 멋있었어요.
바짝 붙어요.
좋아. Nice 택배!
Assist.
Nice kick!
Home team.
올레!
예! 믿는다?
Number seven.
아주 좋았어!
패스 감사합니다.
Midfielder.
믿는다?
그냥 제껴요. 그냥 제껴요.
Nice shot!
혼자 해.
제끼세요.
좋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그냥 제껴요.
Nice예요.
패스 쩌는데!
멋있었어요.
공 잡아요.
바로 그거예요.
한 명 붙어요.
쫄지 마.
패스 끝내줬어.
믿는다?
다 들어가. 패스 끝내줬어요.
알아서 하세요.
좋아.
한 명 올라가요.
너 마음에 든다.
아주 좋아.
잘 쳤어.
수비, 수비. 잡아. 될까? 될까? 커버해줘.
너 마음에 든다.
알아서 하세요.
잘 쳤어. 잘 쳤는데. 좋아, 좋아요.
Assist.
바로 그거예요.
Away team. Number seven.
믿는다?
저기, 고맙습니다.
사람! 사람!
될까?
Nice shot.
붙어요. 미안합니다.
예! 아주 좋았어!
Assist.
올레!
Home team.
Nice kick!
Number seven.
Nice 택배.
Midfielder.
알아서 하세요.
쇼! 좋아, 좋아요.
제끼세요. 제끼세요.
멋있었어요. 너 마음에 든다.
그냥 제껴.
어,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바로 그거예요.
얼굴 풀어.
아, 잘한다.
다 올라가.
제끼세요.
멋있었어요.
될까?
한 명 올라가요.
그렇죠.
Nice 될까? 좋아.
발 넣지 말고.
Nice 차다.
Nice예요.
공 잡아요.
Nice예요.
커버.
너 마음에 든다.
한 명 올라가요.
바짝.
Nice 수비. 사람 잡아 사람. Nice 컷.
알아서 하세요.
Nice 킥.
알아서 하세요.
너 마음에 든다.
제끼세요.
잘하셨어요.
그렇지, 그렇게.
한 명 붙어요.
너 마음에 든다. 잘했어. My ball. 그렇죠. Nice 킥.
멋있었어요.
그렇지.
Assist. Away team.
그때 미안해.
Number twelve. Midfielder.
Nice 패스.
아주 좋아. 아, 잘한다.
붙어, 붙어요.
사랑한다, 자식. Nice 킥. 좋아.
Home team.
Nice예요.
Number six.
바로 올라가요.
그거예요. Nice 킥.
알아서 하세요. 제끼세요.
Nice예요. 달려. 좋아. 사랑한다, 자식.
Nice.
Nice
Home team.
Nice shot.
Number six.
그렇죠.
제껴 제껴. 그렇지.
으아, 깔끔해.
다 비켜. 사랑한다, 자식.
달려.
저기요.
멋있었어요.
가만히 있지 마.
다 들어가.
양팀 아직까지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전반전 종료됩니다.
잘 쳤어.
잘했어요.
그때 미안해.
Good shot.
후반전
그냥 제껴요.
수비 수비.
바짝 붙어요.
올레. 잘했어.
Has just begun.
다 들어가.
믿는다.
Home team.
으아, 깔끔해.
잘하셨어요.
Forward.
제끼세요.
공 끌지 마.
좋아, 좋아요.
그렇지.
믿는다.
다 비켜 이것들아. 패스 끝내줬어.
Home team.
사랑한다, 자식.
Throw in.
아빠.
그렇지, 그렇게.
잘 쳤어.
Number seven.
잘하셨어요.
Midfielder. 좋아 좋아.
그냥 제껴요.
멋있었어요.
아, 잘한다.
Nice 킥.
좋아. 내가 잡는다.
좋아, 좋아요. Nice shot.
한 명.
올라가요.
야!
수비 벌려.
공 잡아요.
사랑한다, 자식. 좋아.
Nice예요.
Assist. Away team. Number seven.
한 명 올라가요.
패스 끝내줬어.
홈
Nice shot.
공격권 지속.
너 마음에 든다.
제끼세요.
Number seven.
한 명 올라가요.
Deffielder.
공 잡아요.
끝나고 밥 먹을래? 제껴 제껴!
Nice kick.
Nice kick!
Away team. Number eleven.
Good shot.
붙어.
붙어요.
아주 좋아.
Nice 제껴 제껴!
잘하셨어요.
제껴 제껴! 괜찮아.
Nice cut.
잘 쳤어.
잘 잡았어.
Nice kick! 다 비켜 이것들아!
자리 잡아요.
좋아, 좋아요.
그냥 제껴요.
벌려 벌려.
제껴 제껴!
잘하셨어요.
내게 맡겨.
아, 잘 쳤어.
홈팀. 볼 선언됩니다.
잘하셨어요.
커버.
오, nice 패스!
Away team.
Good shot.
공
잡아요.
Number two.
수비 라인 올려!
붙어, 붙어요.
그렇죠.
Deffielder.
한 명 올라가요.
Nice예요. 잘했어.
Away team. Number Nice cut.
자리 잡아요. 그냥 제껴요.
너 마음에 든다.
아, 좋아. 홈팀. 수비 좋아. 공격권 지속합니다.
Good shot.
제껴 제껴!
수비 수비. Away team. Number two.
다 사랑한다, 자식.
Deffielder.
한 명 올라가요.
좋아 좋아.
Good shot.
제껴 제껴! 같이 올라가요.
Nice예요.
그렇지.
그렇지.
Good shot.
공 잡아요.
벌려. 밀지 마.
너 마음에 든다. 오, 택배 감사.
홈팀.
Nice예요.
Number six. 잘하고 있어. Deffielder.
아, 잘 찼는데.
Nice 패스.
그거 하지 말라니까.
아, 까비.
Good shot.
홈팀. Number seven.
바로 그거예요.
알아서 하세요.
수비 돌아와.
좋아.
미드필더.
Nice 떠요.
Nice
Yes! 아주 좋았어.
바로 그거예요.
붙어요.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요.
흩어져요.
아, 좋아.
그렇지. 사랑한다, 자식.
Assist. Away team. Number eleven.
공 잡아요.
Nice 킥.
Forward. Nice saving. 경기 종료. Away.